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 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통일찬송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니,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승전고를 올리기까지. 아멘. 아멘. 오늘 또 계속해서 존 번연의 거룩한 전쟁, 거룩한 전쟁, 악한 마귀와의 거룩한 전쟁 백삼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거룩한 전쟁. 오늘은 삼십팔 과 육신이 되살아남. 예. 육신이 되살아남. 예, 세 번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전달해 드립니다. 이 무시무시한 의식을 행하고 나서 이들은 머리를 맞대고 영혼의 도성의 충신들에게 어떤 답을 보낼지 의논했습니다. 이런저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워낙 급박한 사안이니 디아블루스에게 <coughs> 전적으로 맡기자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디아블루스가 세속시가 가져온 편지에 대한 답장을 적어 영혼의 도성에 있는 자신의 부하들에게 보냈습니다. 영혼의 도성에 거하고 거하는 높고 능한 디아블로스의 부하들, 나의 후손들이 나의 후손들이여, 영혼의 도성의 위대한 왕 나 디아블로스는 그대들이 영혼의 도성에 행하려는 많은 용맹한 계획과 음모와 계책이 성공하기를 바라오. 내 사랑하는 자녀들과 제자들이여, 그대들이 세속시 편에 보낸 편지를 기쁘게 받았소. 편지를 받고 종을 울려 얼마나 기쁜 소식이 당도했는지 알렸소. 우리의 영광과 복귀를 구하던 충신들이 아직 영혼의 도성에 남아있다는 소식에 매우 기뻤소. 또한 영혼의 도성이 처참한 상태이며 왕자의 심기를 건드려 왕자가 떠났다는 소식에 다시 한번 기뻐했소. 그들이 병들었다는 소식도 그대들의 변함없는 건강과 힘과 능력만큼이나 기쁘오. 소름 끼치게 사랑하는 그대들이여, 만일 우리가 영혼의 도성이 다시 장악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이요, 그대들의 계획이 속히 실행하도록 우리는 술수와 속임수와 악한 계략을 아끼지 않을 것이요. 우리가 다시 영혼의 도성을 기습 공격에 장악할 테니 안심하시오. 그대들의 모든 원수를 칼로 죽이고 그대들의 영혼의 도성의 군주와 장군으로 삼을 것이요. 우리가 다시 쫓겨날까 두려워할 필요는 없소. 이번에는 처음보다 더욱 강하게 공격하고 더욱 확실하게 장악할 것이요. 또한 우리가 두 번의 영혼의 도성을 점령하면 영혼의 도성은 영원히 우리의 소유가 된다는 것이 임마누엘 왕자의 법이요. 그러니 충성스런 나의 부하들이여, 영혼의 도성의 약점을 캐내기 위해 더욱 힘써 주시오. 그 약점이 더욱 악화될수록 악화되도록 노력해 주시오. 영혼의 도성 탈환을 위해 그대들이 택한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문란하고 허영에 사로잡힌 삶을 살도록 꾀어낼 것인지, 의심과 절망으로 몰아넣을 것인지, 교만과 자만의 화력으로 영혼의 도성을 날려버릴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용맹한 나의 충신들이여, 우리가 외부에서 영혼의 도성을 급습할 때 내부에서 가장 흉포한 공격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오. 다가올 심판을 생각하며 떠는 영혼의 도성의 원수, 그대들의 위대한 디아블로스의 바람이니 그대들의 계획이 성공하기를 바라오. 구덩이의 모든 복이 그대들에게 있기를 바라오. 해설입니다. 방종한 삶을 살게 하고 의심과 절망에 빠지게 하며 자만과 허영심에 빠뜨리는 것 모두 마귀의 방법이다. 누가복음 사 장 십삼 절. 따라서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그 관계를 알고 있어야 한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에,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모든 일상사의 일들, 또 인류에게 오는 모든 어려운 것들, 전쟁이라든가 에? 기근이라든가 전염병이라든가 지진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왜 일어납니까?
네, 정확하게 해석할 수는 없어도 해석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 주님 앞에 물어봐야 해요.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도 안 믿는 사람들과 똑같이 어때요? 예, 점풀로 가고 무당한테 가고 호기심에 사로잡혀서 예언기도 받으러 가고, 예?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대개 보면, 예, 겉길로 가고 신앙생활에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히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군대 아니요, 악한 원수 마귀와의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알아야 해요. 그런데 과연 악한 원수 마귀, 예? 사탄, 귀신, 쫄개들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기독교인들이 있습니까? 또 그들의 존재를 알고 그리고 대적하기 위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서 은혜 받아야겠다고 하는 그런 성도들이 과연 얼마나 됩니까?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해도 원수가 세 놈이 있어요. 하나는 자아, 옛사람. 그래서 바울과 같은 위대한 사도도 나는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아니요, 날마다 죽는 게 아니라 순간순간, 시간시간, 분분초초 오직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늘 생각하고 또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믿고 그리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 옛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에? 뿌리가 깊습니까? 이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자아가 나에게 원수고, 두 번째는 세상의 풍속이에요. 오늘날 문화라고 해가지고 얼마나 음란한 문화, 간음의 문화, 퇴폐 문화, 에? 얼마나 우리들의 영혼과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생각, 감정, 우리들의 정신을 혼미케 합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세계를 주장하는 디아블로스, 악한 원수, 마귀, 사탄, 귀신, 예?
예수님이, 예수님이, 예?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셨잖아요. 그런데 그 한 사람 마음속에 귀신이 얼마나 역사했어요? 이천 마리의 돼지떼 속에 들어가서 돼지들이, 예? 마귀의 고향은 물이거든요. 예? 물속에 좀 빠져서 돼지들이 죽었잖아요. 마귀, 원수 마귀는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하게, 예? 어둠으로 장막을 쳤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전도하는 것도 우리 인간의 언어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사로잡힌, 성령으로 어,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으면서 오늘 우리들은 전도하는 거예요. 교회에 전도해서 나왔다고 그래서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이 자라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들은 마귀의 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요. 그러나 그 일곱 길로 도망간 마귀와 일곱 마귀를 가지고 함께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들의 영을 점령하려고, 우리들의 생각을 점령하려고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가룟 유다의 생각 속에 마귀가 예수님을 팔 생각을 넣었고, 그리고 배반하고 예수님을 팔았죠. 이게 마귀의 역사라고 성경은 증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국교회를 보면서 악한 원수 마귀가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지도자들과 함께하는가. 에? 교파가 왜 이렇게 많이 나눠졌어요? 교회는 하나예요. 에? 교파가 나눠졌죠. 에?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에? 고린도 교회처럼 나는 게바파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이파 저파도 아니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파다. 에? 제가 어제 국민을 봤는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부흥사들의 모임이 있어요. 거기에 보니까 뭐 축복의 모임이라고 해가지고 중소기업은행 지하실에서 모이는데 거기에 나오는 그 축복 기도회에, 예? 강사로 강단에 올라와서 한마디씩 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쉬어보니까 삼십 명이에요. 삼십 명.
오늘 예? 한국교회 가장 뜨겁다는 부흥사들의 모임에서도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예요. 하나님을 향한 경배예요. 인간들에게 보여주고 인간들의 자존심을 세우는 거예요. 예? 참으로 그런 것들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예? 그리고 어제 또 신문에 보니까 예? 한국과 미국이 수교했는데 백사십 주년이다. 수교를 감사하는 예배다. 백사십 년 전에 미국과 수교를 했다는 거예요. 그 뒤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에? 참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에? 참으로 감사도 많이 하는구나. 오늘, 오늘 여기에 이 시대에 오늘 한국교회에서 가장 필요한 일이 무엇인가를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깨달아야 하는데, 에? 얼굴 내고 이름 내고 나타나고 이게 다 무슨 돈으로 오는 거예요? 성도들의 피땀난, 에? 피땀 흘려 어, 정말 헌신하는 그 헌금으로 오는 것 아니에요. 에? 그래서 저는 가끔 가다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데, 에? 제가 기도원에서 이 봉화산 기도실에서 나라와 민족과 한국교회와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목사인데 그런 것을 보면 어떻게 해요? 이게 몸속에 암이 처음에는 조그마한 거 생겼다가 점점 퍼지는 것 아니요. 깨닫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어떻게 해요? 한국교회 부흥사들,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한국교회 지도자들이 되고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아요? 저 악한 원수 마귀의 다 역사가 뒤에서 그늘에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마귀를 두려워하지도 말고 마귀를 무서워하지도 말고, 예, 마귀를 알고 마귀의 술수 모략을 알고, 여기 여기 예? 이 산중에까지 이 신문에 예? 이 신문에 어제 보니까 예? 번쩍번쩍하는 종이에 전단지가 들어왔는데 뭐, 예? 그 뭐, 어, 구원파에서 예? 구원파도 세 가지로 나눴죠. 예? 예. 유병언파, 또 뭐요 이유한파, 뭐, 예? 또 뭔파. 예? 근데 새 소식인가 뭐. 예? 그, 그들 나름대로 예수 잘 믿는다고 하지만은 하여튼 간에 한국교회에서 이단으로 정죄한 그런 분들인데, 에? 잠실 체육관에서 집회하고, 에? 방송에 나오고, 에? 거기 모이라고 전단지가 여기까지 왔어요. 이러니 강원도 산속에 신문에까지 넣었으니, 에? 얼마나 그들이, 에? 그리고 어, 그들은 또 세계적인 그 음악팀, 에? 성악가들을 모여가지고, 에? 에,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한다. 뭐 전도 세계를 다니면서 세계적인 음악가들의 모임인 그 합창단에서 찬양을 하면서 그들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에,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눈 뜨고 코 비워먹는 세상이다. 정신 바짝 차려요. 또 뭐 정법을 음, 이야기한다는 또 에? 뭐요? 뭐, 뭐, 뭔 천, 천먼 그 뭐 스승이라고 그래요. 옛날에는 지, 지공이라고 했나요? 근데 이제는 천이 됐어요. 천, 천공스님. 예? 천공스님이요. 그분은 정치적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예? 이 어떤 그 우리나라의 자생 종교의 선생님 같아요. 그런데 모르는 게 없어요. 질문하면 다 얘기하는데 백 가지가 맞아도 한 가지가 틀리면 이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우리나라 대통령과 또 부인과 가깝다고 또 에? 멘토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우리가 기도 많이 해요. 에? 그들이 백 가지 말을 옳은 말씀을 해도 한 말씀이 틀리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단이에요. 에? 이 단. 마지막이 틀린다. 에? 스승은 무슨 스승이요? 인간의 노력으로 홍익인간을 만들어 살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 오직 성령님만이 가능한데 요새 유튜버가 생겨가지고 거짓, 거짓 해설, 거짓 평론가들 또 좌우로 나눠져 가지고 싸우고 하는 걸 보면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계시고 오늘도 그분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 지도자들 늘 그분이 양심을 통해서 직감을 통해서 교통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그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인 음성과 하나가 되어서 오늘 우리들이 심령이 깨끗한 삶을 살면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해주세요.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할 때에 오늘 우리들은 어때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게 되는 거예요. 예. 아무쪼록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맺히시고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 모든 지도자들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더럽고 뿌리 깊은 육신 자아는 계속해서 오늘 우리들을 악하게 만들고 음란하게 만들고 포악하게 만들고 시기하게 만들고 돈, 돈, 돈의 돈을 신으로 삼고 주님을 아버지여 아버지여 멀리하게 하는 이 원수 마귀 자아육성, 세상의 문화, 세상 사람들의 삶. 그래서 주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고, 아버지여 아버지여 두 신이 있는데 돈과 하나님이니 하나님을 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들의 백합화도 어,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고 어, 어, 들에 있는 모든 산새들도 아버지여 아버지여 잡초들도 우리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왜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근심 걱정합니까? 믿음을 주시어서 오늘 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살아드리는 영광 돌리는 예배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어서 속히 북한이 열리게 하시고 평화통일의 문이 열려서 북한에 달려가 아버지여 하나님의 왕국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은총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대통령과 정치인들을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이 아버지여 거짓된 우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백성들 국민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며 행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